요르크 칭크의 기도를 어떻게 드릴까요? 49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라고 우리는 기도를 드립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사로잡는 작은 시험들이나 정신적 혼란이나 우리가 몰입하는 고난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아주 큰 시험들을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의미가 눈에 띄지 않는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소서. 그 어떤 것이든 내게는 의미가 없다. 이런 시험에 들까봐 우리는 두렵습니다. 세상에는 거짓이 아주 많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소서. 세상에 진실이란 없다. 고난이 아주 많습니다. 고통도 아주 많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소서. 시련을 받아주는 하나님은 없다. 폭력이 곳곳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악도 그러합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소서. 악한 세력이 강력합니다. 그에 대한 폭력은 정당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주님께서 가까이 계시는 것을 의심하거나 주님의 권능과 통치를 의심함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거짓말을 주님보다 더 강력하게 여김으로, 불의를 주님의 정의보다 더 강하게 여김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주님의 손을 놓아버림으로, 우리를 세상에 내세움으로, 거짓과 폭력과 불의와 타협함으로 주여 우리 손을 굳게 잡아 주소서.